안녕하세요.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1심 판결이 났을 때 내가 일부만 항소하고 싶다. 그러면 내가 항소한 것만 항소심에서 다툴 수 있게 되는 걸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왜냐하면 실제 이혼 판결 받으셔도 이혼 판결 안에 여러 가지가 있죠. 이혼도 있고 이혼할지 말지도 있지만 위자료, 재산분할, 양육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판결 난 거 보면 나는 양육비랑 재산분할은 마음에 들어. 근데 위자료가 너무 적게 나왔네? 나 위자료만 항소하고 싶다. 자, 그랬을 때 내가 항소심에서 위자료 부분만 다툴 수 있다면 1심에서 재산분할 양육비 난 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위자료 난 것만 다툴 수 있다면 항소할 수 있는 동기가 더 커지겠죠. 그게 가능하냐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조금 민사소송법적 법리가 복잡한 부분이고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변호사들도 많이 헷갈려해요. 사실 근데 저는 이제 대학에서 민사소송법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숙지를 할 수가 있었어요. 최근에도 다른 이제 동료 변호사들이 이럴 경우 어떻게 되냐? 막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해줬었는데, 그리고 뭐 의뢰인들도 당연히 많이 이제 설명을 해드리죠. 1심 판결 나면 대부분은 전부 마음에 들고 전부 마음에 들지 않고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일부만 항소하고 싶으신 경우가 있어서 그럴 경우에 할지 말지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어려운 얘기지만 이 부분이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잘 들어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내가 담당하는 변호사가 이제 정확히 알고 실력 있는 변호사라서 잘 하고 있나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먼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혼 판결만 해도 하나의 판결 안에 여러 가지 소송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소송의 대상, 재판하는 대상, 소송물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이혼, 위자료, 재산분할, 친권 양육권, 양육비, 이게 다 다른 소송물이거든요. 자, 이걸 기본 개념으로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 소송에서 다루었던 소송물이 A, B, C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1심 판사님이 A, B, C에 대해서 이제 판결을 내리셨어요. 자, 그런데 나는 A에 대해서만 항소를 하고 싶어요. B, C는 내 마음에 들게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A에 대해서만 항소를 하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A에 대해서 항소하면 되겠죠. 근데 상대방은 항소를 안 했어요. 상대방은 항소를 안 하고 나는 A에 대해서만 항소를 했으면 원칙적으로는 이제 항소심에 가서는 A에 대해서만 다뤄서 항소심 재판을 하고, 그리고 항소를 한 사람한테 불리하게는 안 나와요. 내가 항소를 한 A에 대해서는 1심 판결보다는 불리하게 안 나온다고요. 그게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라고 해서 그게 기본적인 민사소송의 처분권주의에 따른 원칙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냐는 건데 이제 예외들이 있어요. A, B, C 중에서 내가 A에 대해서만 항소를 했어요. 자, 그렇다고 해도 일단 B씨는 1심에서 끝난 건 아닌 게 돼요. 이것도 민사소송의 법리인데 A에 대해서만 항소를 했지만 상소 불가분의 원칙이라고 해서 일단 잠재적으로 B씨도 따라서 항소심에 올라가게 돼 있어요. 구체적인 확정적인 심판의 대상은 아니지만 1심에서 일단 하나의 소송으로 다루었던 소송물이기 때문에 항소심에도 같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A에 대해서 항소했지만 B씨는 이제 따라 올라온 상태에서 항소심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항소한 사람이 A에 대해서 항소해서 재판하다가 항소 재판하다가 나 하다 보니까 B씨에 대해서도 좀 다시 다투고 싶어. 그렇게 되면은 B씨에 대해서 청구 취지를 확장할 수가 있어요. A에서 B로 바꿀 수도 있어요. 청구 취지 변경. 그게 가능하거든요. 왜냐? 상소 불가분의 원칙에 따라서 일단 B씨는 올라와 있기 때문에 A에 대해서 항소를 했다 하더라도 항소심 하다가 B씨에 대해서도 청구 취지를 변경 확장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가능하거든요. 그럼 상대방은 난 항소 기간 지나서 항소를 안 했어. 항소 기간도 끝나서 난 항소를 할 수도 없어. 그럼 가만히 있어야 되나? 그냥 항소한 사람이 A 다투든지 뭐 A 하다가 B도 C로 다투고 이렇게 하는 거 보고만 있어야 하냐? 라는 건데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본 항소를 하지 않았더라도 부대 항소라는 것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항소를 한 사람의 상대방은 부대 항소를 할 수 있어요. 말 그대로 그냥 본 항소는 아니고 부대 항소인 거죠. 원래 했던 상대방의 항소의 부대에서 부대 껴서 이제 항소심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항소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항소를 안 했어도 상대방이 항소를 했어? 그럼 나는 부대 항소를 하면 돼요. 그래서 부대 항소를 해서 A에 대해서도 다툴 수 있고, 그 다음에 역시 똑같아요. 상대방도 B씨로 바꿀 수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부대 항소를 한 사람도 B씨에 대해서도 항소심에서 다툴 수가 있어요. 부대 항소도 역시 부대 항소인도 마찬가지로 청구 취지를 확장할 수가 있다는 거죠. 변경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야지 양쪽이 동등하고 평등하잖아요. 그런 원칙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거 그냥 1심 판결에서 끝내고 싶고 변호사비도 아까워서 항소를 안 했는데 상대방이 항소를 했네? 상대방이 항소를 하면 나도 이제 어쨌든 이제 피항소인으로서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나도 제대로 다퉈볼까? 이러면 부대 항소를 하면 돼요. 그러면 상대방이 항소하지 않은 것, 구체적으로 항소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다 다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는데 이제 한 가지 부대 항소의 약점? <laughs> 그게 하나가 있다면 그거는 본항소가 아니라 부대 항소기 때문에 상대방이 본항소를 취하하면요, 부대 항소도 같이 사라지게 되는 게 있어요. 그거 하나의 약점. 뭐에 대해서 다툴지 이런 거는 아무것도 일반 항소랑 다를 게 없는데 본항소가 사라지게 되면 부대 항소도 사라지게 된다. 그 이제 하나의 약점이 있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본항소를 아까 A, B, C 중 A를 항소를 한 변호사가 있어요. 자, 그래 실력 있는 변호사면 어떻게 할까요? A에 대해서 항소를 하다가 막 진행하는데 상대방 항소 안 하는 줄 알았더니 부대 항소로 따라왔어. 그러더니 막 B, C도 막 다퉈요.
자, 그렇게 됐는데 항소심 진행 경과를 보니까 영 느낌이 안 좋아. 내가 A에 대해서 의뢰인의 말에 따라서 A에 대해서 항소했는데 B, C에 대해서도 결과가 안 좋게 나올 것 같고, 내가 항소한 A에 대해서도 영 항소심 결과가 더 1심보다 안 좋게 나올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럼 1심이라도 지키자. 이렇게 돼서 항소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 항소를 취하면 부대항소심 아무리 열심히 하고 있었다고 해도 부대항소도 같이 사라지게 되니까 최소한 1심 판결의 결과도 붙잡을 수가 있다는 거죠. 본 항소인의 무기, 강점, 이거는 이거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아셔야 되고, 실제 제가 최근에 이제 상담했던 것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혼 소송을 하셨던 분이에요. 이혼 소송을 하셨던 분인데 여러 가지가 났죠. 이제 아이도 키우시기로 하셔서 양육비도 상대방한테 받고, 상대방이 외도를 한 사연이었기 때문에 위자료도 받고 재산분할도 이렇게 정해줬어요. 근데 재산분할 양육비도 많이 나왔고 다 좋아요. 좋은데 위자료가 너무 상대방의 잘못에 비해서 너무 적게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변호사님, 저 다른 거는 1심 그 재산분할이랑 다 이제 냅두고 위자료에 대해서만 한번 항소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그 위자료만 항소심에서 좀 바뀔 가능성이 있을까요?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물론 상대방은 항소하지 않고 우리가 위자료 부분에 대해서만 항소를 하면은 항소심에서 그 부분만 다투시면 된다. 근데 상대방이 부대항소를 할 수가 있다. 부대항소를 해서 들어오면 위자료뿐만이 아니라 1심에서 우리한테 유리하게 나왔던 재산분할, 양육비 부분도 다 다툴 수가 있게 된다. 그러니까 그 위험성을 감안하셔서 결정을 하셔라. 뭐 그렇게 되더라도 일단 나 위자료를 제대로 다퉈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고 항소를 하시던지, 아니면 위자료 부분 하나는 좀 불리하게 나왔지만 다른 부분은 괜찮게 나왔으니까, 심지어 이제 상대방이 부대 항소를 하면 재산분할 양육비 나한테 마음에 들게 나왔던 부분도 다 변경될 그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냥 1심에서 끝낼지 결정하시라 말씀드렸었거든요. 이게 그런 내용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분명히 이거 1심 판결 받으신 분들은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잘 들어 놓으시면 되게 도움이 되실 거고, 내 소송을 하는 변호사가 항소심에서 제대로 하는지를 보시는데도 도움이 돼요. 그 상대방이 항소해서 나는 따라 올라갔는데 내 변호사는 부대 항소를 안 하고 있네? 이렇게 되면은 부대 항소 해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부대 항소해서 1심에서 다퉜던 모든 소송물, 쟁점들에 대해서 다 다퉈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호사한테 얘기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실 것 같고, 그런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